우리 당의 최고위원을 역임하셨는데 우리 김광림 선배님 아까 오셨죠? 예. 예. 그리고 우리 이기는 캠프의 후원회장을 맡아 계시는데요. 신평 변호사님 오셨습니다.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모임 새미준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이영수 회장님 오셨고, 예. 인천광역시장도 역임하셨고 우리 당 삼선 의원도 역임하셨죠. 우리 안상수 시장님 오셨고, 예. 그리고 우리 청년 최고위원 후보로 뛰신 우리 장예찬 후보가 오셨던 것 같은데, 예. 그 외에 소개드릴 분이 여기 보니까 예, 소개드려야 할 분이 많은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여러분 양해를 구해도 될까, 되겠습니까? 예.